뚜시! 우리나라 사람도 음악 잘하는데? 판소리 있잖아요, 판소리. 이걸 넣으면 진짜 좋지 않을까요?
이거 또 끌 때도 소리 나요.
이렇게 하면 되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좋아, 여러분. 하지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위를 이겨보겠습니다. 절대 추위 티내지 않을게요.
오늘 만나볼 차량이 엄청난 차량이라서
맞아요, 여러분 미쳤어요.
<laughs> BMW iX입니다.
그것도 50이에요. 이거는 완전 40보다 더 높은 거. 일단 여러분 BMW 하면 뭐예요? 프리미엄 멧돼지. Kidney grille을 놓을 수 없잖아요.
네네.
진짜 커요.
야, 이렇게 큰 kidney grille은 처음 봤고요.
사실 세단 4 시리즈에서는 이렇게 kidney grille이 컸었잖아요.
네.
근데 SUV에 이렇게 큰 콧구멍이 있으니까 또 새롭네요.
처음에 iX가 나왔을 때 못생겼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지금 레이징 완료됐습니다.
아, 누가?
Kidney grille이 이렇게 넓어진 이유는 뭔지 알아요?
아, 뭔가 전비를 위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센서랑 레이더 같은 게 모두 다 이 안쪽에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럼 여기 안에 숨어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열선 보이시죠?
야야야 나와! 뚝뚝뚝! <laughs> 그리고 BMW 전기차 하면 이젠 여러분 파랗게 덧대어져 있어요.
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솔님, 근데 이거 한번 눌러봐요.
어? 이거 frunk예요? 뭐야?
이거 frunk는 아니고 워셔액 넣는 구멍입니다.
아,
워셔액 넣는 구멍이 거기 있는 줄 알아요?
본닛을 열 수 없어서.
오, 맞아요.
나 똑똑해요?
<laughs> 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laughs> frunk가 없는 게 이 차의 큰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짜 큰 단점이다.
네.
아, 전기 자동차는 약간 트렁크, frunk 두 개 있는 게 약간 매력인데.
그릴에 스크래치 복원 기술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나면 뜨거운 바람만 쐬면 자동으로 복원이 됩니다.
뭐야? 그럼 이런 거 같은 거? 이런 거 그냥 없어진다고요?
네, 다 없어져요.
그러면 애프터마켓 다 망하겠네.
<laughs> 이게 열리면서 여기에서 워셔액이 막 나와요.
아, 그러면 여기 카메라도 깨끗하게 보이게끔?
네, 맞아요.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어? 어? 아! 여러분, 근데 요게 후방도 된대요. 한번 볼까요? 어머! 우와!
그리고 기본적으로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돼 있는데요.
네.
엄청 얇아졌죠.
얇은데 시인성은 높아가고, 그리고 BMW 하면 블루 레이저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여기 있어요.
이 파란색이 살짝 보이고요. 그럼 깜빡이 한번 넣어볼게요.
아, 네네. 절대 추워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아, 따뜻하다. 와, 앞에도 면발광이구나.
사실 엔젤 아이가 BMW의 전매 특허였잖아요.
천사눈이요?
근데 그게 사라지고 약간 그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laughs> 네네. 요 iX50의 좀 특징적이라고 하면은 검은색 베젤이 곳곳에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사실 구멍이 뚫려 있진 않습니다.
맞아요. 뚫려있진 않지만 여기 옆에는 뚫려있거든요.
아, 에어 커튼 구멍만 뚫려 있어요.
컬러를 선택하실 때 이 블랙이랑 잘 안 어울리냐 어울리냐를 보셔야 돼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전기차 하면 공기저항 계수의 개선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게 막혀 있고 아주 매끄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어떤 공기든 용서하지 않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죠.
휠도 마찬가지예요.
휠도 다 막혀 있어요.
구멍이 생각보다 좀 조그맣게 뚫려 있어 가지고 전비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블루 컬러로 포인트, 또 블루 캘리퍼.
M 전용 브레이크는 아니지만 그래도 파란색으로 칠해줬네요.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여기 티타늄 브론즈 컬러가 적용된 거 보이시죠?
네, 이것도 옵션이라면서요?
맞아요. 원래는 은색인데 저렇게 골드빛으로 선택이 가능해요.
역시 골드가 돈이 되죠.
<laughs> 그래서 그릴도 마찬가지로 티타늄 브론즈 컬러로 적용이 돼 있죠.
<laughs> 그리고 깜빡이가 여기 side view 보시면 밝은데도 이렇게 다 보이죠.
아, 근데 이렇게 얇은 아웃사이드 미러 깜빡이는 처음 봅니다.
그리고 앞에도 블랙 베젤이 있었잖아요.
네.
여기 밑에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40 모델은 저기가 플라스틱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아, 그럼 저렴해 보이는데?
아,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딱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딱 도심형. 사실 전기차 하면 뭐예요? 막 auto flush, 막 도어, 막 테슬라는 막 이렇게 이렇게 시소처럼 하는 게 있잖아요.
<laughs> 네.
BMW iX는 좀 달라요. 여기 안에 그냥 누르는 게 있거든요.
네.
이렇게 누르는 거.
아, 근데 이게 진짜로 뭔가 직관적이면서 편리한 것 같습니다.
사실 테슬라는 겨울에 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못 열어가지고 막 뜨거운 물 붓는 것도 봤거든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무슨 서랍을 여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가구 느낌이잖아요.
아, 가구. 아, 네, 맞아요.
<laughs> Frameless에다가 여러분 소프트 도어까지 됩니다.
네. 소프트 클로징.
네, 장난 아니죠?
네, 장난 아니다.
아이, 전기차에 소프트 클로징 들어간 거 없잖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차체를 보시면요, 곳곳에 탄소섬유 강화 플라스틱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인어 비늘 같지 않아요?
<laughs>
인어공주 아나다시.
안쪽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탄소섬유가 보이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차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사실 카본 들어가면 다 비싼 거잖아요.
인정.
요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썼다는 건 비싼 거예요, 여러분.
그래, 1억 5천 할만하다.
1억 5천?
<laughs>
<laughs> 그리고 또 포인트가 여기 바로 iX.
여기 바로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마치 floating roof처럼 디자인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봤던 전기 자동차 중에서 제일 이 전기구가 크다.
아, 충전구.
충전구가 장난 아닌데요?
전기구는 뭐지?
아, 죄송해요.
<laughs>
DC 콤포까지 적용이 됐네요.
아, 그럼요. 이 위에 거를 누르면 완속, 그 다음에 밑에 거까지 누르면 DC combo.
와!
근데 이게 만듦새가 되게 좋아요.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 충전구는 가장 잘 만들었습니다.
오, 그니까요. 진짜 깔끔해.
그 다음에 리어 휠 보시면요, 여기에 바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돼 있고요.
네.
심지어 22인치입니다.
아니, 전기 자동차는 저는 19인치가 끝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전비를 위해서
그러니까요. 근데 22인치 가도 되는구나.
예쁘니까 22인치가 답이긴 답입니다.
휠은 여러분 클수록 예쁘잖아요.
<laughs> 인정.
그러니까 이거는 예쁜 걸 다 포기 못한 거예요. 진짜 예쁘다. <laughs> 하지만 리어에 가보면 조금 단점이 있어요.
뭐요?
제가 좋아하지 않는 거가요.
그러네. 이거 왜 안 없앴지?
떼버리고 싶다.
와이퍼가 여기 장착돼 있으니까 약간 올드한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리어 램프 보세요.
리어 램프 미쳤어요.
와, 아이언맨이 따로 없어.
아니, 이렇게 얇아도 되나?
아, 진짜.
그리고 여러분, 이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아, 약간 입체로 돼 있구나.
네네.
그리고 시동을 끄면요, 이 빨간색 부분이 검은색으로 바뀝니다.
뭐야, 색깔도 바꿔?
네, 그래서 블랙 컬러를 선택하시면 리어 램프가 어디 있는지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아,
저는 rear view에서 가장 예쁜 게 SUV지만 하단 범퍼가 바디 컬러로 돼 있으니까 훨씬 두꺼워 보이는 느낌이 딱 들어요.
역시 SUV는 BMW죠?
잘 만든다 진짜. <laughs> 그리고 여기에 머플러가 있을 것 같이 디자인이 돼 있지만 디퓨저가 양쪽으로 돼 있어 가지고 더더욱 엉덩이가 빵빵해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뒤에서 보니까 진짜 펜더 봐봐요. 아,
아, 근데 이거 X5랑 크기 똑같거든요?
네네.
근데 좀 더 작아 보이죠?
네, 왜 그럴까요? 전고가 낮아서 그런가?
맞아. 뭐야, 이제 잘한다.
와, 나 전문가야. 프로페셔널.
<laughs> 우리나라 차로 따지자면 팰리세이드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네네. 그러면 제가 트렁크 공간 안 볼 수 없죠.
네.
빨리 한번 봐볼게요. 제발 커라. 왜 이게 여기까지 들어가 있을까?
<laughs>
이게 여기까지 빠져줘야 트렁크 공간이 나오는데 이게 뭘까?
되게 차체가 두껍게 돼 있기 때문에 안쪽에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작아요.
근데 얘는 또 뭐예요?
리어 램프 자체가 원래는 이렇게 연장이 되잖아요.
네네.
근데 그렇지 않고 전체가 리어 램프가 다 올라가니까 후방에서 비상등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네네. 근데 조금 이것도 높아요. 그쵸? 오,
근데 모델 Y보다는 지하실 공간이 그렇게 깊진 않습니다.
그러네요.
오, 그래도 깊숙하게 들어가긴 하네. <laughs> 솔님 추우세요?
<laughs> 죄송해요. 아니, 자꾸만 손이 떨려.
진짜 춥긴 춥다.
티 안 내려고 했는데 자꾸 눈에 눈물이 고이고요. 콧물이 자꾸 나가지고. 아니, 여기 따뜻하네. <laughs> 어머, 이게 좁네.
아, 트렁크가 확실히 아래가 높아가지고, 아, 이렇게
나와 앉아야 돼요. 여기로 나와 앉아야 되고. 근데 넌 뭐냐? 이게 뭐예요?
<laughs> Luggage screen. <laughs>
<laughs> 이거 또 폴딩 되죠?
옆에 버튼 있습니다.
어머, 자동이야?
아, 그럼요.
어머.
1억이 넘는데.
어머, 스무스하다.
되게 스무스하게 넘어가네? 한번 평탄화 되는지 한번 볼게요. 전기차 하면 차박 아닙니까?
그쵸. 근데 확실히 이게 좁아요. 왜 좁을까?
전폭이 좀 좁아요?
전폭도 좁고 그나마 전고는 전 나오거든요.
네.
앉았을 때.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앉았을 때 머리가 닿진 않네요.
<laughs> 닿는데요?
아, 닿아요?
제가 허리가 좀 긴가 봐요.
아, 그럼 다리가 짧고?
아닌데 다리도 긴데.
아, 그럼 일단 누워보세요.
네.
다리를 쭉 펴고 누우셨을 때, 누웠을 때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긴 하네요.
네, 그리고 위에 보세요. 테슬라처럼 진짜 광활해요.
아,
운동장 썬루프.
<laughs> 맞아요.
<laughs>
근데 여기 등받이 각도 어때요?
거의 평탄화예요.
저는 사실 사진만 봤을 땐 평탄화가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네네.
근데 어느 정도는 돼서 에어매트 깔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불편하다 그 정도 전혀 아니에요.
그럼 차박 가능?
차박 가능해요. 근데 혼자서 가능해야 할 것 같은데.
아, 이게 뒤 휀더 안쪽이 상당히 좀 두껍게 돼 있어요. 아무래도 이거는 후륜 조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손님 근데 추우시죠?
네.
실내 REVIEW 빨리 들어갈까요?
네네, 지금 바로 들어갈게요, 여러분.
<laughs>
<laughs> 비피디 앙! 짜잔! <laughs> 이제 추위가 조금 가시니까 이젠 예쁜 게 너무나 잘 보이네요.
사실 실내가 더 중요한 차니까.
일단 이쁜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저의 best one은 얘예요.
원래는 의자에 있었는데 이제 문으로 옮겼습니다.
또 두 번째로 예쁜 거는 바로 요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돌릴 때마다 더 반짝거려요. 그래서 계속 돌려야 돼요.
<laughs> 아, 근데 솔님 그거 알아요?
네.
이 위에 글씨도 써져요.
BMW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아, 근데 진짜 BMW 실내 생각하면 <laughs> 아니 이렇게 바뀔 줄 알았냐고.
생각하기 싫어요. <laughs> 이건 진짜 환골탈 텐데?
제가 보니까 BMW가 기를 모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폐를 숨겼어요, 아주.
<laughs>
자, 쓸고! 막 이렇게 갑자기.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 우드로 되어 있는데 자동차에서 우드 쓰면 예쁜 거 별로 못 봤잖아요.
네.
이거 터치까지 돼요.
버튼 눌리는 거 보면요, 이게 전체가 눌리는 타입인데 눌렸을 때 그 느낌이 나요.
그리고 여기에도 크리스탈, 그리고 여기 기어 노브도 크리스탈,
네. 기어 노브가 BMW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로커 스위치 방식인데 너무나 예쁘지 않습니까?
또 엔진 버튼도 이렇게 세트로다가.
그럼 엔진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눌러도 돼요?
네.
뚜시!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이거 한스 짐머랑 콜라보해서 만든 거예요.
아, 진짜요? 우리나라 사람도 음악 잘하는데? 판소리 있잖아요, 판소리. 이걸 넣으면 진짜 좋지 않을까요? 아니, 우리나라 게 좋은 거니까.
다시 한번 해주세요.
이거를 그러면 조금 느낌 있게 가야겠다. 이렇게.
<laughs> 그만하세요.
이거.
이거 또 끌 때도 소리 나요.
이렇게 하면 되네.
<laughs> 시트 보시면 헤드레스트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 불도 들어온다면서요?
아, 그래요?
네, 아까 보니까 여기 불 들어오던데?
아, 몰랐어요.
장난 아니죠. 그리고 가죽 질감이 예전 그 BMW 가죽 질감이 아니에요. 벤틀리 하면 그 가죽 프리미엄 있죠?
네네.
그런 느낌이 나요.
프리미엄 멧돼지답게
이젠 실내까지도 프리미엄 멧돼지로 탈바꿈한 거죠.
이렇게 큰 퀼팅은 또 처음 봅니다.
아, 저는 촌스러울 줄 알았는데 이것도 너무 예쁘고 타공이 진짜 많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그만큼 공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폭신 폭신 폭신.
근데 왜 그런지 알아요?
몰라요.
바우앤 윌킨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 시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허리랑 엉덩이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내 허리하고 엉덩이가 그 사운드를 느끼는 거예요?
네, 진짜 진동이 느껴진대요.
아, 빰빰빰 빰빰빰 이렇게?
네네.
아,
BMW에서 이렇게 일체형 디스플레이 본 적 있나요? 아, 진짜 처음 봤어요.
처음이죠. 이젠 나도 이젠 대세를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한 거죠.
<laughs> 저는 안 할 줄 알았거든요.
네네.
결국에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곡률이 진짜 미쳤어요.
이게 커브드 디스플레이인데 진짜로 엄청나게 곡선이 많이 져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딱 운전자 중심이에요.
아,
딱 여기 꼭지점이 여기 있잖아요.
네네.
여기까지 내 거. <laughs> 너는 여기서부터 네 거 해.
<laughs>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브릿지 타입으로 돼 있어가지고 상당히 첨단스러운 느낌이 딱 들고 개방감도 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대시보드 주저앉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거의 미끄럼틀이야.
<laughs> 아니, 이건 주저앉았어요, 여러분.
<laughs> 계기판 같은 경우는 12.3인치가 적용이 돼 있고요. 디스플레이의 모양도 약간 각져 있어 가지고 기존 BM이랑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면 얘도 똑같이 12.3인치인가?
아니요, 14.9인치.
더 커요?
네, 엄청 큽니다. BM에서 분명히 할 수 있었는데 지금까지 그냥 기 모았어요. 기.
조금 있다가 정말 중요할 때 난 꺼낼 거야. 약간 뒤늦게 등장하는 주인공.
맞아요.
주인공 마인드야.
iX가 어떻게 보면 완벽하게 BMW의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그런 전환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자마자 그냥 아, BMW가 전기차 이젠 씹어먹겠다. 일당 되겠다 이 느낌이었거든요.
네.
터치 속도도 진짜 빨라요. 일단 전 좀 추우니까 열선 시트를 키려면 이렇게 해서 여기 매우 세게, 통풍도 이렇게 통풍이랑 열선을 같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그리고 디스플레이의 그 UI 자체가 진짜 지금까지 BMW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UI예요.
그러니까 싹 바뀌었어요.
실내 카메라라고 있거든요. 이걸 딱 누르면 <laughs>
라라. 그러니까 운전자분이 뒤돌아서 뒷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앞에 전반 시야를 유지하면서 볼 수 있는 거죠.
안녕. 네.
아, 누가 때려할게.
아, 딱 보여요. 이거 사진을 찍을 수가 있네.
그게 뭐예요? 우리 셀프 한번 찍어보자.
3, 2, 1.
와, 이렇게 진짜 찍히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신기하다. 와, 신기하긴 하다.
<laughs> 아, 저 조영남 누구예요?
<laughs> 대시보드 센터에도 스피커가 이렇게 크게 보이고요.
그리고 되게 멀어요.
그러네.
이 차가 밖에서 보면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실내 들어오면 진짜 커 보이거든요. 이게 공간을 잘 뺐다는 소리죠.
대시보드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전면 시야 개방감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네. 개방감이 왜 좋나 싶었더니 이 A 필러에 이게 없잖아요.
아, 그러네.
진짜 얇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 전방 시야가 더 좋아요. 그냥 마음이 탁 트이고 그냥 사람들이랑 다 눈 마주치겠어 이거.
<laughs> 그 다음에 ambient light가 되게 신기한 게 이 스피커 안에 들어오는데, 더 특이한 거는 이 창문 위에 여기 보이세요?
<laughs> 아, 네. 네, 보여요.
이 창문 위쪽에 ambient light가 아주 길쭉하게 들어오는데 그 유리에 비치면서 두 줄로 보인다고 합니다.
진짜 미쳤다.
<laughs>
이제는 여기 하면 너무 낮으니까 내 ambient 취하고 싶으면 한 요 정도 눈까지는 와줘야 되잖아요.
네네. 맞아요. 스티어링 휠 모양 자체가 지금까지 BMW에서 보지 못했던 hexagonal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뭔가 되게 이상하게 생겼어. 근데 예뻐.
<laughs> 맞아.
엄지손가락 이렇게 파지할 수 있는 느낌 딱 있고요.
이 지름 자체는 상당히 좀 큰 편인데요. 근데 이 핸들 림은 엄청나게 두꺼워서 스포티한 주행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각진 느낌 되게 좋아해요. 뒷것이야 약간 찌그러진 뭐 공이야 뭐야.
<laughs>
너 뭐야? 근데 피디님 뭐 못 발견하셨어요?
뭐요?
여기까지 내 땅이야.
아, 이게 floating 콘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뚫려 있어서 밑에 공간이 너무 커요.
<laughs> 맞아, 이렇게 약간 스트레칭도 할 수 있고요.
아, 네.
여기다 짐도 넣을 수 있고요. DRIVing 슈즈도 여기다 놓을 수 있겠다.
심지어 공조기 보시면 아예 버튼이 없어요.
진짜 얇고 여기 비상등 하나만 딱 있어요.
네, 그래서 진짜 첨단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에 컵홀더 2개가 있고요.
컵홀더가 밑에 있는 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안정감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충전 패드가 있거든요.
핸드폰 충전 패드 너무 신기한 게 저 안쪽에 쿨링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저기에서 열을 빨아들인다고 합니다.
아, 그럼 이거 핸드폰 열도 식혀주는 거야?
네.
왜 그래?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잘해주니까? <laughs>
<laughs> 딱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사실 여기 뚫려 있어요.
이거
<laughs> 버클이 하나 있네.
아니요, 막혀 있어요. 네, 그래서 핸드폰을 충전 안 할 때는 그냥 이렇게 꽂고 다니면 됩니다. 내비 볼 때도 정말로 편한데, 사실은 애플 카플레이어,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다 무선으로 지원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내비 보시면 됩니다.
야, 부담스러워. 그만해.
<laughs>
그리고 여러분 실외에 그 브론즈 골드 있죠?
네.
그 컬러가 여기에도 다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BMW답게 양문형으로 되어 있고요. 전기차면 센터 콘솔이 크잖아요. 어때요?
엄청 작은데?
아, 그래요?
네. 그 와이퍼하고 요거랑 그 본닛 안 열리는 거는 조금 단점이긴 하네.
네, 알겠어요. 이 글로브박스는 어떻게 열어요?
글로브 박스요? 이거다.
아, 버튼이 있네, 저쪽에.
아, 숨겨져 있었어 또.
네, 작고요.
작네요. 아, 이거 다 작네.
네. <laughs> 그리고 도어 손잡이 보시면요, 이게 테슬라랑 마찬가지로 버튼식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전원이 나갔다.
그럼 창문 깨야죠 뭐.
도어 캐치 따로 있어요.
어디요?
하단 쪽을 보시면 이걸 당기시면 됩니다.
아니, 도어 캐치를 두 개나 만들어 부담스러워.
무조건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리고 이거 썬루프요.
네.
진짜 개방감은 미쳤는데 원래 이거 이렇게 어두워요? 썬팅 되어 있는 건가?
썬팅이 아니죠.
그러면요?
Electrochromic이라고 해서 투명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점점 밝아지는 거예요?
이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지금은 위에가 거의 안 보여요, 하늘이.
네네.
한번 눌러볼게요.
오, 오, 다시 한 번만.
구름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여!
오,
이거 차박할 때 진짜 좋겠다.
그니까.
별 보고 싶으면 밤하늘의 별.
사실 모델 Y 같은 경우는 햇빛 가리는 게 없잖아요.
제가 피디님 차 많이 타봤잖아요.
네네.
진짜 거의 여름에는 태닝하는 수준이에요.
<laughs> 바다에서?
네, 네. 그래서 이제 모자 쓰고 있어야 돼요.
<laughs> 근데 모델 Y보다 뒷자리는 안 좋겠지.
아니요, 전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가보시죠.
아, 네네. 비피디 앙!
생각보다 되게 크게 열려가지고 들어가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들어와. 우리 집에 놀러와. <laughs> 어때요, 공감각?
헤드룸이 어느 정도로 높냐면 한번 주목해 보시겠어요?
아, 둘, 아, three, 아, four, 아, five,
한 세네 개 정도는 들어가고요. Legroom 자체도 넓습니다.
one, 아, two, 아, three.
3, 3, 3.
아, 네.
<laughs> 그 정도.
<laughs>
BMW X 시리즈 보면 센터 터널이 다 높았잖아요.
그냥 여기까지 와 있죠.
네, 근데 이건 어때요?
아예 없어요, 여러분.
조금도 아니고 아예 없어요.
제가 여기 왜 이렇게 아늑해 보이는 걸까? 막 이렇게 고민을 했어요.
네네.
이 봐봐, 일체형 같은 이 시트.
네네네.
이게 그냥 소파 같죠?
오, 진짜 소파 같아.
그쵸? 그리고 바로 요거. 요게 있었나요?
지금까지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여기는 다 플라스틱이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요 하나가 그냥 소파예요.
라운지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약간 부티크 라운지 그런 느낌이잖아요.
<laughs> 이거 뒷자리 배려가 좀 많이 돼 있는데 단점 있어요.
뭐야?
Reclining, sliding 둘 다 안 됩니다.
아, 안 해도 돼요.
그래요?
네, 안 해도 돼요.
등받이 각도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저는 또 하나의 감동받았던 게 뭐냐면 이 ISOFIX가 여기 있는데요.
네네.
이게 그리고 가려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 이게 당기면 딱 보이게?
아, 안 쓰면 이렇게. 안 그러면 여기 또 먼지 들어가는 거 아시죠?
마감이 되게 좋다.
BMW 이렇지 않았잖아, 너.
<laughs> 그러면 한번 컵 홀더는 또 어떤지 볼게요.
에이, 똑같네.
이건 그냥 다 똑같네요.
네, 이건 다 똑같고 여기 뭐 있다.
스키스루.
아, 어머, 어머.
긴 짐도 넣을 수 있어요.
네네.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점은 바로 이 공조기 시스템이 완전히 완벽하게 되어 있는데 통풍만 빠졌어요.
네. 근데 저는 조금 아쉬운데요. 디자인 자체가 내연기관에 있었던 거 그대로 그냥 사용했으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아, 피디님, 앞에 크리스탈이 몇 개인데 뒤에는 좀 봐주자고요.
왜요?
어? 2열에서 1열을 이렇게 염탐하면서 볼 수 있어요.
목덜미를 보는 거구나.
<laughs> 네네. 고속 충전이 2개나 있거든요.
C타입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게 또 신기하네요.
그것도 너 2개, 나 2개. 우리 싸우지 말자.
그니까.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건 옷걸이 거는 거.
맞아요. <laughs> 독서등이 여기 있네요.
네, 이거는 좀 특이해요. 왜냐면 보이지도 않는데 이거 왜 단 거야?
<laughs>
위치가 얘를 달 수 없었으니까 안 되는데 이건 좀 잘못 만들었어.
아, 그지, 그지. <laughs> 2열에 딱 앉았을 때 좋은 게 뭐냐면 가운데서도 공조기 토출구가 있지만 B필러에서도 있기 때문에 금방 시원해지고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도어 캐치가 여기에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있고.
도어 포켓 자체는 약간 이상하게 돼 있긴 하네요.
난 좋은데?
아, 그래요?
사탕 하나씩 이렇게 숨겨놓으면 재미가 있죠.
<laughs> 과연 가족들이 탈 수가 있냐?
충분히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심지어 3명까지도 아주 여유롭게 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좋아요.
제가 테슬라를 타고 있지만 2열은 그냥 완패입니다. 완패.
아, 완패도 아니고 절로 가. <laughs> 너 어디 있어? 내 명함을 내밀어? <laughs> 사실 이거 가격 듣자마자 어머, 왜 이렇게 비싸 했거든요.
네.
근데 잠시 제가 생각을 잊었어요. X 시리즈 대부분 1억 넘잖아요.
그죠.
그거 생각하면 이거 저렴한 거예요.
X5의 최고급 모델 정도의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만큼 정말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맞아. 네네. 비싸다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맞아, 우리 BMW는 이랬지 하면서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보조금은 못 받습니다.
아, 조용히 해요. 그만 얘기해요. <laughs> 판소리 나요. 으흐.
네, 지금까지 BMW iX50 시리즈를 만나봤습니다.
어머, 잠시만. 아, 여러분 어떠셨어요? <laughs> 저는 너무나 좋았는데요. 이 iX 전기차를 보자마자 BMW의 미래를 알 수 있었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바로 그 전환점이 되는 차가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BMW 분들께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
뭐요?
BMW 성공했다.
<laughs> 진짜 성공했다.
한 건 했다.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